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자리 할 때 아줌마를 쉽게 홍콩 보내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런 말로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은 파트너와 잠자리 할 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많은 남성들은 오래 해도 지치지 않는 체력과 정력, 거대한 크기 그리고 현란한 테크닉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정작 여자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니랍니다. 여자들은 잠자리가 별로였어도 남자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서 좋아하는 척 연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숨겨진 진심을 살펴봐야 합니다. 여자는 50세 전후 폐경을 하게 되고 남자는 물건의 지속시간이 오래가지 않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 만큼 이제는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하는데요. 무조건 오래하고 강하게 한다고 해서 여자들이 만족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사실을 모르는 많은 남자들은 크기나 오래하는 것들에만 집착하면 오히려 여자들은 고통을 느끼거나 지루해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사랑을 나눌 때는 단순히 육체적인 관계보다 심리적인 요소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점에 집중해야 돼요. 남자와 여자의 성에 대한 접근법은 전혀 다르니까요. 그래서 서로 사랑을 하고 그 사랑을 온전하게 이루기까지는 수많은 노력과 인내심 그리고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럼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젊었을 때처럼 내 여자를 만족시켜서 절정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잠자리 할 때 아줌마를 쉽게 홍콩 보내는 방법 3가지. 첫 번째, 아프지 않게 윤활제 사용하기. 여성 대부분은 50세 전후에 폐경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성들의 평균 수명이 70세 이상으로 길어지면서 인생의 3분의 1이 폐경기 이후의 삶이 되고 있습니다. 갱년기가 되면 대표적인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생성은 감소하고 월경이 중단됩니다. 이에 따른 호르몬의 부족 현상으로 나타난 증상이 바로 폐경기 증상이에요. 이처럼 폐경기 여성은 에스트로겐의 부족으로 인해 질에 있는 수분이 건조되면서 질건조 또는 질위축증이 나타납니다. 이런 상태는 성관계 시 통증을 유발하며 감염으로 인한 심한 가려움이 동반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중년 여성들이 남편과의 잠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년 여자의 잠자리 환희를 앗아간 주범은 바로 메마른 섹스라는 거예요. 기쁨과 환희로 가득 차야 할 시간이 어느 순간부터 끔찍한 고통이 됐다고 고백하는 중년 여성들이 늘고 있습니다. 도닦는 마음으로 하루 이틀은 참아봤지만 고통의 강도는 점점 높아지고 남편의 유혹이 무서울 뿐이죠. 분명 예전에는 남편의 손끝만 닿아도 속옷이 젖었는데 요즘은 왜 이럴까요? 원인은 바짝 마른 질, 즉 질건조증 때문이에요. 이처럼 많은 중년 여성들이 메마른 섹스로 인해 고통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은 애무나 키스 등 성적 자극을 받으면 10초에서 30초 후 첫 번째 생리적 반응으로 질벽에서 미끈거리는 윤활액이 분비되는 게 정상입니다. 이것이 흠뻑 젖을 정도로 나와야 잠자리할 때 삽입과 왕복 운동이 쉬워요. 사정도 잘 되고요. 예로부터 명기라고 칭했던 여자들의 특징들 중에 하나가 바로 풍부한 애액입니다. 액이 잘 분비되지 않는 질 건조증은 부부관계마저 메마르게 합니다. 점점 건조해진 중년 여자가 진정으로 바라는 잠자리는 바로 아프지 않은 고통 없는 잠자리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성교통을 줄이고 만족하는 잠자리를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일명 러브젤이라고 불리는 윤활제를 사용하는 거랍니다. 질 건조증은 여자들에게 비교적 흔한 질환이라 처음에는 크게 심각성을 느끼지 못해요. 그러나 윤활액이 점점 줄어들어 성생활이 어렵게 된 뒤에야 깨닫곤 하죠. 성에 대한 편견으로 참을 수 있을 때까지 참자라고 생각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병인지 몰라서 방치한 사례도 있습니다. 질건조증은 수술하지 않고 간편하게 약물로 치료할 수 있고 효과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폐경기 여성은 에스트로겐 질병을 사용하면 1, 2주 내 증상이 호전됩니다. 반면 젊은 여성은 다른 원인이 없는지 진찰한 후 윤활제를 처방합니다. 심한 질염을 동반하지 않으면 윤활제나 질 모이처라이저를 사용하면서 규칙적으로 잠자리를 갖도록 하세요. 윤활제나 질 모스터라이저는 호르몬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아 부작용이 거의 없고 바르는 것만으로도 성관계 중 마찰과 불편감, 통증 등을 쉽게 덜어줍니다. 그런데 급하다고 바디로션이나 타액 등을 바르면 절대 안 됩니다. 건조감과 염증이 더욱 심해지거든요. 윤활제나 질 모스터라이저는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도 발라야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센스 있게 미리 러브젤 하나 챙겨 놓으셔서 여성들이 통증으로부터 자유롭고 매끄러운 잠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급하게 본 게임 시작하지 말고 공들여 전이하기. 관계 시 만족감을 느끼는 여성은 많지 않아요. 남자는 100m 달리기를 하듯 단숨에 빨리 절정에 도달하지만 여성은 예열을 하다가 천천히 절정에 도달하기 때문이죠. 이렇듯 남녀의 온도차가 심해서 서로 만족하는 잠자리가 쉽지가 않아요. 실제 한 연구에 따르면 성인 여성의 무려 50%가 애인과 잠자리 하면서 가짜 만족감을 연기한다고 합니다. 특히 시들어버린 잠자리 요구를 불러일으키는데 전희는 정말 중요합니다. 여자들은 외모만으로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흥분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애모를 할 때 무조건 빨리 세게 하면 여자들이 잘 흥분한다고 착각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하지만 여자는 아플 뿐이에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통증에 대한 두려움도 스트레스의 큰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 내 여자가 아프지 않게 부드럽게 사랑해주세요. 길고 성에 있는 전희는 필수랍니다. 관계하기 전 12분 정도의 애무에서는 잠자리 만족감을 느끼지 못했는데 그 시간을 20분으로 늘리니 90% 이상의 여성들이 절정을 느끼게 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애무를 하는 것만으로도 여성들은 충분히 만족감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스킨십 대화를 나누며 섹시얼한 분위기 만들기. 연애 초기나 신혼 때는 서로 눈만 마주쳐도 달아올라 침대로 갔었던 커플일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열정은 사라집니다. 어느덧 중년이 되어버린 배우자의 몸매를 보면 깊은 한 스푼 더 나오죠. 그래서 흔히들 부부 관계에 있어 함께한 시간과 성관계 횟수는 반비례한다고 합니다. 중년 부부들은 갱년기로 인해서 몸이 옛날 같지 않고 매사 의욕도 없을 뿐만 아니라 쉽게 피로에 지칩니다. 웬만하면 뭘 하더라도 별로 반응이 없죠. 이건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삶에 대한 스트레스와 성호르몬이 감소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일부러라도 충분한 대화나 가벼운 스킨십을 시도해야 합니다. 따뜻하고 섹슈얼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조심스럽게 스킨십으로 옮겨가면 가장 좋을 거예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성에 대해 보수적인 말이 많아서 야한 이야기하는 것을 불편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 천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부부나 연인 사이에는 그러지 말아야 합니다. 남들에게 오픈되지 않고 둘만 주고받는 대화니까 스스럼 없이 자연스럽게 이야기해 보세요. 연인 사이의 대화만큼 연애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또 있을까요? 연애는 결국 대화를 통해 서로에 대해 이해하고 감정을 공유하는 과정이니까요. 이는 스킨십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대화를 서로 잘 나누는 커플일지라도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는 잘하지 못하는 커플들이 많아요. 아무리 가깝고 사랑하는 사이지만 주제가 주제이다 보니까 부끄러운 게 사실이에요. 솔직하게 자신의 취향을 얘기했을 때 민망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실제로 많은 커플들이 스킨십에 대해 터놓고 이야기하는 걸 어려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템플대학 심리학과 제니퍼 몬테시 교수는 스킨십에 대한 대화와 연애 만족도의 상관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연애 중인 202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어요. 몬테시 교수가 가장 궁금해했던 건 각 커플이 스킨십에 대해 얼마나 터놓고 이야기를 하는지였어요. 연구 결과 스킨십에 관련된 대화가 연애에 미치는 영향은 예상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스스럼 없이 스킨십에 관한 대화를 하는 커플의 연애 만족도는 80점으로 나왔고 대화를 꺼려하는 커플의 연애 만족도는 56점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스킨십에 관련된 대화를 자유롭게 하는 커플은 그렇지 않은 커플보다 무려 42%나 높은 연애 만족도를 보인 겁니다.
게다가 연애 기간이 1년 이상 된 장기 연애 커플인 경우 이 차이는 더욱 벌어졌어요. 오래 연애한 커플일수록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의 중요성이 더 크다는 뜻이죠. 단순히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가 스킨십 만족도도 아니고 연애 만족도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뭘까요? 몬테시 교수는 여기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첫째, 스킨십 만족도의 증가. 스킨십과 관련된 대화를 많이 하는 커플일수록 아무래도 서로가 뭘 좋아하고 어떤 걸로 하고 싶었는지 더 잘 압니다. 이 때문에 스킨십 만족도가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연애 만족도도 높아지는 거예요. 둘째, 커뮤니케이션 능력의 증가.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아무리 가까운 커플 사이라도 스킨십에 관해서는 대화하기를 꺼려합니다. 그런데도 이런 부분까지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두 사람이 편하고 믿고 신뢰할 수 있다는 의미예요. 물론 얘기하기 어려운 주제라는 건 압니다. 그렇지만 스킨십이 연애에 중요한 만큼 연애의 대화가 중요한 만큼 노력이 필요한 거 아닐까요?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꾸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보세요. 얘기하고 나면 얘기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지금까지 잠자리 할 때 아줌마를 쉽게 홍콩 보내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잠자리 할 때 아줌마를 쉽게 홍콩 보내는 방법 3가지. 첫 번째, 아프지 않게 윤활제 사용하기. 두 번째, 급하게 본 게임 시작하지 말고 공들여 전이하기. 세 번째, 스킨십 대화를 나누며 섹슈얼한 분위기 만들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포스팅에서는 여자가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서 하는 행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남자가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 하는 행동 5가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 자기 어필을 많이 한다. 남자는 티가 많이 나요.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에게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고 노력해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여자보다 단순한 남자들은 분명히 티가 날 거예요. 은근슬쩍 본인의 강점이나 매력을 어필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거나 나를 만나는 날에는 평소보다 멋지게 꾸미고 온다면 100%겠죠? 2. 적극적으로 행동한다. 적극적인 호감 표시를 해요. 좋아하는 여자에게 마음을 숨기는 남자들도 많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직진하는 사람이 많아요. 만약 좋아하는 여자가 생긴다면 그 사람에게 전보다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연락도 더 자주 보내고 호감을 살만한 선물을 하기도 해요. 3. 자주 만나자고 한다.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약속을 잡아요.
남자는 자신의 감정에 확신이 생기면 적극적으로 행동한다고 했죠? 좋아하는 여자에게 같이 영화를 보러 가자고 하거나 맛집을 알아왔다며 밥을 먹자고 하거나 뷰가 예쁜 카페에 가자고 하거나 좋아하는 마음이 클수록 더 자주 보고 싶어 할 거예요. 4. 주변에 남자가 많은지 물어본다. 남자도 질투는 한답니다. 여자와 마찬가지로 남자도 질투라는 감정은 분명히 있어요. 남자는 같은 남자가 잘 알아본다라는 말처럼 만약 남자가 나에게 너 인기 많지? 남사친 많을 것 같아 라고 물어본다면 당신을 좋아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5. 카톡 답장이 빨라진다. 남자의 우선순위 1번은 당신이에요. 남자는 친구들과 있거나 게임을 하고 있을 때는 휴대폰을 잘 안 보는데요. 만약 좋아하는 여자에게 카톡이 온다면 답장 속도는 달라질 거예요. 연락하는 남자가 게임을 하는 중이라고 말했는데 답장 속도가 빠르다면 분명히 그 남자는 당신을 우선순위로 두고 연락에 신경 쓰는 중일 거예요. 오늘은 남자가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 하는 행동 5가지를 함께 알아봤는데요. 썸 연애의 정답은 없다고 생각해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요즘 썸, 연애, 소개팅, 꿀팁에 대해서 글을 쓰는 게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연애, 결혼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끝까지 읽어보시고 꿀팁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주제는 남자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 특징 5가지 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1. 자기 관리를 잘하는 여자. 예쁜 여자, 잘생긴 남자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남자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 특징 첫 번째는 자기 관리를 잘하는 여자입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면 절대 안 되죠. 하지만 예쁜 여자, 잘생긴 남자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꾸준한 자기 관리로 예쁜 외모를 유지하는 여자 싫어하는 남자는 없을 거예요. 2. 잘 들어주는 여자. 내 이야기에 집중해주는 여자 너무 좋죠? 남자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 특징 두 번째는 잘 들어주는 여자입니다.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기분이 우울할 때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여자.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는 건 배려심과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나에게 공감해주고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여자 어떻게 싫어할 수가 있을까요? 3. 잘 웃어주는 여자. 항상 예쁜 미소를 띄우는 여자 너무 좋죠? 남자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 특징 세 번째는 잘 웃어주는 여자입니다. 항상 밝고 긍정적인 미소를 짓고 있는 여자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웃음이 많은 여자는 대화를 나눌 때 리액션이 좋은 경우도 많아요. 내 말에 잘 웃어주고 리액션도 좋은 여자 인기가 많은 게 당연하겠죠? 4. 칭찬해주는 여자. 남자는 칭찬받는 걸 좋아해요. 남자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 특징 네 번째는 칭찬해주는 여자입니다. 칭찬은 누구에게 들어도 항상 기분 좋은 일이죠. 특히나 남자들은 대부분 누군가에게 칭찬을 받는 것을 엄청 좋아해요. 남자가 칭찬받을 행동을 했다면 망설이지 말고 칭찬해주세요. 5. 애교가 많은 여자. 남자는 여자의 애교에 약해요. 남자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 특징 다섯 번째는 애교가 많은 여자입니다. 애교라는 건 너무 과하고 부담스러운 플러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부리는 보여주기식 애교가 아닌 자연스러운 애교라면 남자들은 아빠 미소를 지으며 푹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선호하는 이성의 특징이 다르지만 결국 자신에게 잘 맞는 사람이 최고의 여자 아닐까요? 오늘은 남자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 특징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다음번에도 유익한 글로 찾아오겠습니다.